음. 이게 진짜 오븐에 구워서 그런가 아주 씹으면서 바삭바삭 계속 바삭바삭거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샛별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아주 맛있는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지금 앞에 제가 맛별로 해놨는데요. 바로 요거! 짜자잔! 잇츠리얼너츠에서 나온 코코 크런치넛입니다. 짜자잔! 제가 간식을 굉장히 자주 먹어요. 뭐 과자도 많이 먹고요. 빵도 많이 먹고요. 근데 좀 건강하게 먹을 게 없나 찾아보던 중에 바로 요거 발견했는데 맛이 지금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요거는 오리지널 맛, 와사비, 마카다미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시나몬 피칸 맛. 제가 좀 이따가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이렇게 바삭해도 되는 건지 싶을 정도로 진짜 바삭바삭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기에 각종 뭐 견과류랑 그리고 코코넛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다 맛별로 조금씩 어 뭐 들어가는 게 다르긴 한데 세 가지 맛을 제가 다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한번 열면 멈출 수가 없어요. 엄청 중독적인 맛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한번 열면 멈출 수가 없어가지고 저번에 제가 제 남자친구 줬는데 이거 뭐냐고 입에 하나 넣어줬는데 처음 먹어보는 이거 도대체 뭐냐고 계속 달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뭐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좋고요. 아니면은 그냥 뭐 과자나 이런 거 대신에 건강하게 먹을 때도 좋고, 뭐 저녁에 야식으로 치킨, 피자 이렇게 좀 음, 부담스러운 거, 헤비한 거보다는 이게 맥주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번 먹고 푹 빠져서 중독된 미친 견과류 간식, 잇츠리얼너츠에서 나온 코코 크런치넛입니다. 일명 크크크넛이라는 제품인데요. 각 맛별로 다섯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맛은 오리지널 맛, 와사비, 마카다미아 맛, 시나몬 피칸 맛 세 가지가 있습니다. 홈앤쇼핑 홈쇼핑 사이트에서 삼십 봉에 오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맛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각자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 과자를 진짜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뭐 튀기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오븐에 그대로 구웠기 때문에 바삭한 맛도 살아있고요. 뭐 기름지지 않아요. 네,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열면 안에 내용물이 들어있는데요. 일단 코코넛은 필리핀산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건조 코코넛이랑 그 다음에 아몬드, 압착 귀리, 해바라기씨, 그리고 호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캐나다 메이플 시럽이랑 그 다음에 우리쌀 조청을 넣어서 살짝 달콤한 맛이 살아있어요. 제가 반 정도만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보관할 때는 여기 퍼를 이렇게 닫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닫기만 하면 되거든요. 와사비 마카다미아 맛이거든요. 이거는 살짝 매콤한 맛. 네, 한국인들이 매콤한 맛 좋아하잖아요. 아, 냄새부터 뭔가 와사비 그 톡 쏘는 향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건 앞에 보여드렸던 오리지널하고 좀 다른 게 마카다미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거 시나몬 피칸 맛이에요. 네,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 맛에서 피칸이 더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나몬, 계피가 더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반씩 놨거든요. 이게 굉장히 씹는 맛이 제가 살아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오리지널 맛부터 제가 먹어볼게요. 음! 이게 처음 씹었을 때 진짜 바삭바삭하고 먹으면 먹을수록 달콤함이 느껴지면서 되게 담백해요. 씹으면 씹을수록 또 고소함도 느껴지고 너무 맛있습니다. 코코넛칩, 말린 코코넛칩이 들어가 있어요. 음! 제가 동남아에 뭐 여행을 많이 다녔거든요. 가면 항상 사는 게 뭐 바나나칩, 코코넛칩 이런 거 많이 샀어요. 우리나라에 그거에 버금가는 맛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뭐 대체품을 제가 못 찾았거든요. 이제는 뭐 동남아 가서 그런 거 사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더 맛있어요. 훨씬 더 맛있고 고소하고 씹는 맛도 살아있고. 네, 제가 지금 오리지널 맛을 먹고 있는데 이 오리지널 맛은 코코넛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달콤하면서도 고소함이 가장 이 세 가지 맛 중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두 번째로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와사비 마카다미아 맛인데요. 네, 요거는 견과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는 마카다미아랑 그 다음에 톡 쏘는 와사비 시즈닝이 올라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향부터 와사비 향이 나요. 저 와사비 매니아거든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제가 사실 와사비랑 견과류가 과연 어울릴까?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생각지도 못한 조합입니다. 그 와사비 향이 엄청 세지 않아요. 되게 은은하게 퍼지는데 그 안에서 달콤함도 찾을 수 있고 매콤함도 찾을 수 있고, 지금 와사비가, 와사비 향이 지금 입안에 퍼졌습니다. 이거 진짜 별미네요. 음, 이게 진짜 오븐에 구워서 그런가 아주 씹으면서 바삭바삭, 그래서 바삭바삭거려요. 목이 막혀가지고 콜라를, 콜라를 좀 먹어야겠어요. 근데 이게 뭐 커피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살짝 달콤해서. 그리고 우유랑도. 아침에는 요거랑 우유 한 잔 이렇게 먹으면은 굉장히 든든하면서도 맛있고 간편하게, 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다. 네, 마지막으로 시나몬 피칸맛 먹어볼게요. 음, 네, 시나몬 향이 또 전해지네요. 보시면은 피칸이 이렇게 알알이 박혀 있어요. 호두도 있고 피칸도 있고 굉장히 진짜 건강한 그 견과류들이 아주 농축이 되어 있습니다. 꽉꽉 채워져 있어요. 먹어볼게요. 시나몬 피칸 맛은 좀 더 달콤함이 업그레이드된 맛이에요. 요 앞에 두 가지보다 달콤함이 겹겹이 쌓인 느낌? 그리고 시나몬 향이 되게 요건 좀 강하게 느껴지네요. 아까 와사비는 어, 와사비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고 은은했는데 이거는 좀 시나몬 향이 강해요. 저는 시나몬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음. 제가 지금 이렇게 앞에 두고 하나씩 맛을 봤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뭐 이렇게 요즘에는 하나씩 먹을 수 있는 이제 다양한 견과류가 들어간 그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맛있으면서 뭔가 씹는 맛도 살아있고, 이거 다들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세 가지 맛을 연달아서 먹어봤는데 계속 먹기에 가장 질리지 않는 거는 와사비가 들어간 와사비 마카다미아. 요 맛이 가장 어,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와사비가 들어가서 뭔가 느끼하지가 않아요. 계속 먹어도 하나도 안 느끼하고 막 달콤함에도 불구하고 진짜 계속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잇츠리얼너츠에서 나온 세 가지 코코크런치넛, 네, 요 세 가지 맛을 맛봤는데요. 제가 정말 강추하는 간식입니다. 어, 이거 한번 맛보면 오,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어? 네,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네, 지금도 제 남자친구가 달라고 난리인데, 네, 제가 이거 리뷰 영상 찍고 나서 남자친구를 바로 줘야겠어요. 이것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리뷰 찍어야 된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거든요. 다 먹어버리면 리뷰 못 찍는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는데, 네, 이제 요 남은 것들 남자친구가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간식 찾으시는 분들, 아침 식사 대용 찾으시는 분들, 요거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정말 감탄하면서 먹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또 네, 이렇게 맛있는 제품 제가 추천드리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오빠 맛있어?
음, 개맛인데 이거?
진짜 맛있지?
어, 이거야. 전자오락하면서.
<laughs> 오빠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아, 찍고 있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음.
어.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야?
이 과자 이름 뭐야 이거? 외국 과자야?
이거 아니 우리나라 거야.
음,
코코크런치넛.
음, 음, 맛있어.